하루 한 문제, 은서파의 대충 APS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은서파입니다. 오늘은 백준 일육오오 번 가운데를 말해요 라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백준이는 동생에게 가운데를 말해요 게임을 가르쳐주고 있다. 백준이가 정수를 하나씩 외칠 때마다 동생은 지금까지 백준이가 말한 수 중에서 중간값을 말해야 된다. 중간값. 만약 그동안 백준이가 외친 수의 개수가 짝수개라면 중간에 있는 두 수 중에 작은 수를 말해야 된다. 이 홀수개라면 중간값이 명확하게 가운데 하나가 있겠지만은 짝수개면 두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 중에서 음, 작은 녀석을 이야기하면 된대요. 뭐 예를 들어서 백준이가 이렇게 외쳤을 때 동생은 이렇게 이야기해야 된다. 어, 백준이가 외치는 수가 주어졌을 때 동생이 말해야 하는 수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어, 입력으로는 첫째 줄에 백준이가 외치는 정수의 개수가 n개, n이 주어지고 n은 일부터 십만 개까지 갈 수 있고요. 그 다음 n줄에 걸쳐서 백준이가 외치는 정수가 차례대로 주어진다. 뭐 정수는 마이너스 만부터 네, 만까지의 범위네요. 출력은 한 줄에 하나씩 n줄에 걸쳐서 백준이의 동생이 말해야 하는 수를 순서대로 출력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접근해 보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개념이 중간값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되겠죠. 이 중간값은 평균이랑은 다르죠. 만약에 일, 이, 오 이렇게 숫자가 주어졌을 때 중간에 있는 숫자는 이, 이가 되겠고, 음, 숫자가 일, 이, 뭐 삼, 오 이렇게 주어졌을 때, 즉 짝수개가 주어졌을 때는 중간 숫자는 이거 두 개 중에서 작은 녀석이니까 역시 뭐 이가 되겠죠. 이게 중간값이에요. 그래서 아, 중간값은 크기도 크기지만 개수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거 이렇게 개수. 그렇게 해서 딱 중간에 있는 녀석이에요. 자, 중간값을 구하기 위해서 가장 간단한 접근은 당연히 정렬이겠죠. 그래서 주어진 숫자들을 쭉 정렬해 놓고 거기에서 가운데 있는 숫자를 골라주면 되는 문제이죠. 그러면 시간 복잡도가 어떻게 되나요? n 로그 n의 시간 복잡도를 가질 거고, 근데 이게 숫자가 한 번씩 주어질 때마다 정렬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곱하기 n 해서 최종적으로는 n 곱하기 n 로그 n의 시간 복잡도가 나올 것 같네요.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최초에 주어진 시간 제한이 영 점 일 초예요. 그래서 n log n, 즉 n의 제곱을 처리하기도 벅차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려는 n 곱하기 n log n의 시간으로는 절대로 처리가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머리를 또 써봐야 될까요? 일단 여기 주어진 예제가 어떻게 이런 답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일, 오, 이, 십, 마이너스 구십구, 칠, 오. 이제 이렇게 숫자가 주어졌어요. 그러면 백준이가 제일 처음에 일이라는 숫자를 부르겠죠? 그러면 출력되는 것은 혼자 있으니까 개수는 일이에요. 그리고 백준이가 오를 불렀습니다. 그러면 오가 뭐 요쯤 있다고 보고, 입력된 수의 개수가 짝수이니까 이 두 개 중에서 작은 값, 즉 일이 출력되겠죠. 그리고 나서 또 백준이가 일을 읽었습니다. 그럼 일을 읽으면은 일, 이, 오가 되겠고, 이때의 중간값은 이. 백준이가 십을 읽으면 아마 십은 이 정도 될 것 같고, 이때의 중간값은 이와 오의 최소값이니까 이. 다시 백준이가 어, 마이너스 구십구를 읽었고, 마이너스 구십구가 오면 이때의 중간값은 다시 이. 다음으로 칠을 읽으면 칠은 요쯤 되겠죠? 그리고 이때의 중간값은 역시 이와 오의 중간, 어, 최소값이니까 이. 마지막으로 오를 읽으면 네, 오가 여기 오겠고, 이때는 홀수의 개수니까 정확하게 오. 네, 이렇게 중간값이 결정이 돼요. 음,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접근해 보면 좋을 것 같냐면, 어, 두, 어차피 우리가 가운데 있는 숫자를 구해야 되니까 두 개의 블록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요렇게 왼쪽에 있는 블록하고 오른쪽에 있는 이 두 개의 블록으로 생각해 보는 거죠. 이 두 개의 블록에는 숫자를 하나씩 하나씩 교대로 이제 넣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중간값을 찾아줘야 되기 때문이죠. 제일 처음에 여기서 여기다가 숫자를 일을 넣습니다. 뭐 사실 여기다가 넣어도 상관은 없겠죠. 여기다가 일을 넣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는 개수가 홀수이니까 일이 출력되는 게 맞다 그랬죠? 그리고 다음 숫자가 나와요. 오라는 숫자가 나오면은 일, 일과 오 사이에 이제 중간값을 찾아야 되니까 이 두 개의 블록에 이제 이 두 개의 블록에 숫자들을 분배해서 넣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블록에 하나를 넣었으니까 오른쪽 블록에 이제 두 번째 숫자를 넣는 거죠.
그래서 짝수개가 되었고, 그때 이제 두 녀석 중에 작은 값 일이 출력되면 되는 거죠. 다시 이제 이를 가져오는데 역시 이제 개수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언제나 우리는 여기 왼쪽 블럭에 제일 처음에 숫자를 넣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두 번째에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근데 일, 어, 이를 넣을 때는 이제 중간값을 찾아줘야 되니까 이가 이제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요 안으로 이가 이렇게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 최종적인 모습은 어떻게 될 거냐면, 네, 일, 이 그리고 이렇게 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찾아줄 값은 이쪽 블럭에, 왼쪽 블럭에서 이가 다시 또 중간값이 되겠죠. 다음에 들어오는 숫자는 십이에요. 십. 십은 이제 오, 십 이런 순으로 들어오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의 중간값 둘 사이에서 작은 거니까 이. 다음으로 마이너스 구십구네요. 마이너스 구십구가 들어오는 것은 이제 여기 뒤에 이, 일, 마이너스 구십구 이런 순서로 들어오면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이, 다음 숫자는 칠. 칠인데 이제 왼쪽은 세 개가 됐고 오른쪽으로 이제 개수가 늘어나야 될 시점이죠. 그래서 칠은 십보다 작으니까 여기에 칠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또 세 개, 세 개가 되었고 양쪽의 숫자가 같으니까 네, 맨 앞에 있는 거, 맨 뒤에 있는 거에 그 중에서 최소값 이. 마지막 오가 들어오는데 이제 홀수 번째니까 다시 또 이제 여기에 들어와야 되겠죠. 마이너스 구십구, 일, 이, 오, 오, 칠, 십 이렇게 됐고, 음, 홀수의 개수니까 여기에 있는 최소값, 아 최대값 오가 출력이 되면 되죠. 그래서 각각 이제 블럭들을 이제 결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는 어, 왼쪽 영역은 작은 수들이 정렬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 블럭은 큰 수들이 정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어떤 숫자들이 이제 비교를 해줘 가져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떤 걸 가져오는 거예요? 가장 큰 수가 필요한 거고 여기서는 가장 작은 수가 필요한 거죠. 어, 그러면 이런 키워드들을 모아보면 자, 정렬되어 있는 구조에서 어떨 때는 가장 큰 수 또는 가장 작은 수 이런 식으로 가장 앞에 있는 녀석들 또는 가장 뒤에 있는 녀석들만 가져오는 구조를 뭐라고 하죠? 이제 heap이라고 부르죠. Heap. 그래서 heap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가져오는 것을 max heap이라고 하고 가장 작은 수를 가져온 것을 min heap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heap의 자료 구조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숫자를 가져오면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 과정에서 또 하나 이제 주의해야 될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런 입력을 생각해 봅시다. 네, 이렇게 다섯 개의 숫자가 입력된다고 생각해 보고 또 두 개의 구조를 가져가 볼까요? 왼쪽 블럭, 오른쪽 블럭 이렇게 만들어 보고 먼저 왼쪽 블럭에다 한번 숫자를 넣어봐요. 삼. 그러면 출력되는 건 삼이죠. 다음으로 오른쪽 블럭에 이제 숫자를 넣습니다. 이. 어, 그런데 삼과 이가 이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거는 최초에 우리가 지금 heap을 잡을 때 왼쪽에 있는 녀석은 작은 수들이 들어와야 되고 오른쪽에 있는 블럭에는 큰 수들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 두 녀석이 벌써 데이터가 들어가면서부터 위배돼 버리죠, 우리의 조건에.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면, 즉 max heap 최대가 min heap 최소값이 최소값보다 커버린 상황이라면 이거는 우리 기준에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구조를 어떻게 만들어줘, 이런 상황이라면 이, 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녀석, 어, 그래서 둘 중에 이제 최소값이니까 뭐 이를 가져오겠죠. 다시 이제 사가 들어옵니다. 사가 들어오면 또 어떻게 돼요? 자, 양쪽이 짝수니까 먼저 왼쪽에다 넣겠죠. 그래서 사가 들어갈 때 사가 더 크니까 이, 사 이렇게 들어갈 테고 여기는 삼이겠죠. 어, 또 다시 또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요? 왼쪽에 있는 녀석이 더 커버리고 있죠. 그러면 또 둘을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구조가 다시 어떻게 될 거냐면 이, 삼, 사가 될 거고 이때는 네, 삼이 되겠죠. 네, 뭐 더 반복해 볼까요? 제일 다음으로 들어온 건 일. 자, 이제는 이, 삼, 그리고 일이 들어오니까 일, 사 이런 구조가 되겠네요. 역시 또 우리 조건에 위배되죠. 바꿔주기. 다음 모양은 네, 일이 이쪽으로 오니까 일, 이 그리고 오른쪽은 삼, 사 이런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어, 마지막으로 오가 들어오네요. 오가 들어오면 역시 제일 처음에는 일, 이, 오 짝수니까 왼쪽으로 먼저 가고, 그리고 삼, 사 이렇게 될 텐데 둘이 또 위배되니까 교체. 그러면은 마지막 모습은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고 중간값은 삼. 네, 이렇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무조건 왼쪽에 놓고 오른쪽에 놓고 이런 순으로 하면 안 되고, 어, 그렇게 넣은 다음에 그대로 두면 안 되고 어떤 조건을 살펴봐야 되겠구나. max width 최대값이 min width의 최소값보다는 작아야 된다 라는 뭐 그런 조건을 한번 살펴봐서 그런 조건에 위배된다면 두 값을 이렇게 swap시켜주는 그런 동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코드로 한번 살펴볼까요? 네, 백준 일육오오 번 가운데를 말해요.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일 처음에 이제 어떻게 풀겠다라는 아이디어만 정해지면 어, 풀이는 상당히 간단한 문제인 것 같아요. 먼저 입력, 네, 제일 처음에 n이 들어오고 있죠. 어, 그리고 priority queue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블럭, 오른쪽 블럭. 네, 두 개의 피큐를 만드는데 어, max PQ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져올 때 큰 값부터 가져와야 되니까 순서를 거꾸로 만들어 줘야 되겠죠. 네, collections가 제공해주는 reverse order를 통해서 역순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min PQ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값을 그냥 그대로 두면 되겠죠. 얘는 음, 작은 값부터 작은 값이 맨 앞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값을 입력할 때 이걸 왼쪽에 넣어야 될지 오른쪽에 넣어야 될지 요거를 결정해 줘야 됐었죠. 그래서 네, 이런 isOdd라는 상태 변수를 하나 둬보고요. 어, 만약에 이게 홀수 번째에 지금 들어오고 있다면 언제나 얘는 어디다 넣습니다.
그리고 짝수 번째라면 언제나 네, 어, minQ에다가 넣습니다. 근데 이게 언제나 이렇게 들어간다고 fix가 되는 거는 아니라 그랬죠? 어떤 상황이 있었어요? 이렇게 기껏 넣어놨지만 얘네들이 자리를 바꿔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각각 어, maxQ의 최대값과 minQ의 최소값을 비교를 해서 얘가 얘보다 작으면은 괜찮지만 크면은 네, 자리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maxpq에서 뺄 건 아니고 한번 보는 거죠. maxpq에서 가장 큰 녀석이 minpq에서 가장 작은 녀석보다 커버리면 이 둘은 자리 교환해 줘야 된다는 거죠. 자, 자리 교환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네, maxpq에서 하나 뽑아서 minpq에다 넣어주면 되고 역시 또 거꾸로 minpq에서 하나 뽑아서 maxpq에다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minpq에다가 네, minpq에다가 maxpq의 녀석을 하나 넣어주면 되고 다시 또 하나 더 maxpq에다가는 네, min에서 하나를 뽑아서 넣어주면 돼요. 이런 과정이 이제 계속 이루어지면 되는데 하나 이제 신경 써줄 게 이게 어, 홀수 번째였다면 지금 누구한테만 들어갔을 거냐면 maxpq에만 데이터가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minpq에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minpq가 비어있지 않을 때 이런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not minpq is empty 하지 않을 때 이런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가 잘 수정이 됐을 거고 우리가 생각하는 중간값은 이제 어디에만 있는 거죠? 네, 우리가 생각하는 중간값은 왼쪽, 즉 maxpq에 존재하겠죠. 그래서 아웃풋에다가 네, 넣어주면 되겠고 그리고 하나가 이제 들어갔으면은 이제 is odd가 반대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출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음, 그럼 잘 된 것 같고 한번 제출해 볼까요? 네, 그럼 다행스럽게 제출 성공됐고요. 이 문제는
음.
이 정도의 성능으로 어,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백준 백육십오 번 가운데를 말해요 같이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